안녕하세요. 장하다의 탐석기행 장하다입니다. 오늘은 경기도 가평으로 호피석을 찾아 나와봤습니다. 이곳 송어축제장이 마무리가 돼서 이곳에서부터 천천히 한 점 한 점 찾아 여러분들과 그 감흥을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송어축제장 행사가 좀 끝나서 낚시하러 오신 분들이 좀 <laughs> 계시는데, 언뜻 보면은 많이 흐트러뜨려 놔서 호피가 많이 있을 것 같은데 사실은 뭐 그렇지도 않습니다. 이게 다 섞여 있어 가지고 <laughs> 쉽지 않아요. 햇볕도 나 있는데 사실 오늘 같은 날은 뭐 햇볕이 난 거는 그렇게 별 건탐이라 반갑지는 않습니다. 눈이 부셔요. <laughs> 눈물이 지금 막 나가지고 잘 앞이 안 보이는데, 아, 요 앞에 하나 있네. 예, 석질이 조금 안 좋네. 뭐 어딜 가나 마찬가지겠지만 쉽지는 않습니다. 하지만 뭐 열심히 찾아봐야겠죠. <laughs> 예, 앞에 하나 있는데, 예, 아, 호피 맞네요. 깨졌죠. 수마도가 조금 딸리는데 깨져나간 이유는 지금 보시다시피 이 검정 부분이 호피에선 제일 약한 부분이에요. 아마 저희 장비들이 왔다 갔다 하면서 밟아서 제일 약한 부분이 나간 것 같은데, 크기는 뭐 한 20은 좋게 넘어 보이는데요.
열심히 찾아봐야겠습니다. 방금 보이세요? 뽑힌 것 같은데, 예, 깨진 것 같아요. 수마가 좀 덜 됐습니다. 크기는 좀 괜찮은데 수마도가, 예, 80% 정도 되어 있는 배꼽입니다. 아깝네요. <laughs> 보이시나요? <laughs> 네, 수마는 100%인데 위에가 약간 얼이 있어요. 덩치를 하나 <laughs> 발견했습니다. 장이 한 40 정도 되어 있는데 튼실하죠. 이것도 한 캐보진 않았지만 30 가까이 되어 보이는데요. 캐지는 않겠습니다. <laughs> 왜냐고요? 아직 영업은 종료됐는데 공사가 마무리가 안 돼가지고 자꾸 이런 데 와가지고 돌을 이제 캐버릇 하면은 주위에 보시는 분들도 그렇고 좋지는 않겠죠. 또 위험하다라고 할 거고. 일단 사회적 통념에 맞춰서 <laughs> 탐석도 이루어져야 되는 거고요. 모든 게 그렇습니다. 지킬 거는 지켜가면서 취미생활을 좀 즐겨야 될 것 같아요. 갑자기 좀 소나기가 좀 오고 있는데 비가 조금 내리고 있습니다. 조금 젖으면은 상태가 좀 좋아지겠죠? <laughs> 돌보기가 좀 좋아질 것 같은데, 여하튼 좀 쉽지는 않습니다. <laughs> 하도 좀 덮여 있어가지고 열심히 찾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예. <laughs> 펜스 건너편에 하나가 보이네요. GOP가. 꺼내볼게요.
몽실몽실합니다. 보이시나요? 큰 바위 아래 껴있는데 이놈입니다. 어우, 등치에 깔은 좋은데, 예, 엄청납니다. 한 40 정도 되어 보이는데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. 눈치가 보입니다. 소나기가 갑자기 와서요. 자리를 조금 부득이하게 위쪽으로 살짝 이동해 봤습니다. 오늘 가평으로 호피석을 좀 주우러 온 이유는 이 장하다 수석 TV 열혈 시청자 중에 한 분인 표범님께서 이 장기간 회사 일이 너무 <laughs> 바쁘셔가지고 이 가평에 좋아하시는 호피를 주우러 지금 몇 개월 동안 나와보지를 못해가지고 영상으로나마 좀 위안을 드리려고 잠시 나와봤습니다. 예, 보이시나요? <laughs> 끝내줍니다. 결호피입니다. 하얀 색감에 땡땡이가 좀 박혔는데요. 호피석이 이렇게 문양석으로 보기가 힘든데 모암도 좋고 색감도 참 좋습니다. 예, 황호피인데요. 물때가 뭐 너무 심하네요. <laughs> 입속으로는 볼만합니다. 예, <laughs> 백호피가 하나 껴 있습니다. 아주 작아요. 한번 꺼내볼게요. 와우. <laughs> 뒤에 물때가 장난이네. <laughs> 아주 순화 끝내주는. 물속에 살짝 하나 보입니다. 에이, 작네. <laughs> 꺼내볼게요. 네. <laughs> 토실토실합니다. <laughs> 예, 한 점 발견했습니다. 잘 보이시나 모르겠어요. 한번 꺼내 보겠습니다. 크진 않는데 수마는 아주 멋진 것 같습니다. 예. <laughs> 몽실하네 그냥. 예, 보이시죠? <laughs> 깨끗한 배꼽인 것 같은데 크지는 않습니다. 주먹만 해요. 한번 꺼내볼게요. 예, 아우, good. <laughs> 예, 바위경이네. 수마 멋집니다. 색감도 좋고요. 수반에다 얹으면 이쁘겠어요. <laughs> 보이세요? 꺼내보겠습니다. <laughs> 도형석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은데. <laughs> 이쁘네요. 표범님 잘 보고 계시죠? 호피들은 잘 있습니다. <laughs> 오늘은 경기도 가평에서 열혈 시청자이신 표범님을 위해서 특별 호피석 탐석을 진행해 봤습니다. 짧은 시간의 탐석이라 아쉽긴 해도 그래도 표범님의 위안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이사하신 곳에서 좀 더 힘내시고요. 올해는 좀 대박나시길 기원하겠습니다. 이상 장하다의 탐석기행 장하다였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